우리가 어제 함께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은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동안 누워있던 한 병자를 고쳐주시죠. 근데 이 병자는 중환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중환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베데스다 연못은 물이 움직이는 것으로 유명했잖아요. 그때 천사가 내려온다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그 물에 들어가는 자는 병이 낫는 것으로 알려진 곳이 아니겠어요? 어, 더구나 혹시 이렇게 병이 낫는다는 것이 사람들에게 그냥 뜬소문이라 할지라도 어, 이게 삼십팔 년 동안 이 사람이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누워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삼십팔 년 동안 누워있던 병자다라고 말한다면은 그만큼 그가 움직일 수 없었던 그런 중환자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삼십팔 년 동안 그렇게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누워있기만 했던 이 중환자에게 완전히 인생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예수님이 그 삼십팔 년 된 중환자를 고쳐주신 거죠. 그게 어제 함께 우리가 살펴본 이제 말씀인 것입니다. 이 사람에게는 완전히 인생이 이제 완전 새롭게 달라진 그런 인생 변혁의 역사가 일어난 그러한 사건이고 그런 날인데, 이게 그에게는 얼마나 놀라운 그런 축복된 사건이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보다 더 놀라운 일이 이제 벌어지게 이제 되는 거죠. 그게 뭐냐 하면은 오늘 십 절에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이 병난 사람에게 이제 말합니다. 안식일인데 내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은 옳지 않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이제 있죠. 아니, 이 사람이 삼십팔 년 동안 이렇게 중환자로 누워 있었잖아요. 이 사람의 아픔을 조금만이라도 이해했더라면, 아니, 안식일인데 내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게 옳지 않다라고 말할 수가 있었겠는가? 만약에 자기 자녀가 이렇게 삼십팔 년 동안 이렇게 질병으로 고통받다가 기적처럼 낫게 됐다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었을까? 정말 놀라운 얘기죠. 이 삼십팔 년 된 이 환자가 병난 것보다 더 놀라운 것은 바로 유대인들의 이 태도, 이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십이 절과 십삼 절에 이제 보시면은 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죠.
아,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병을 나은 사건보다 또한 유대인들의 태도보다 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요. 그걸 뭐냐면은 유대인들이 묻잖아요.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그때 십삼 절에 보니까 고침을 받은 사람이 그가 누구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이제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아니, 자신을 기억해 주지도 못하는, 누구인지도 모르는 그러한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신 거죠. 이로 미루어 보건대 우리가 오늘 이 요한복음 오 장에서 삼십팔 년 된 이 중환자가 병을 낫게 된 거, 그것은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예수님을 찾은 게 아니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예수님이 찾으신 거죠. 어, 긴 병에는 효자가 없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삼십팔 년 된 중환자는 소위 자기가 들어 눕고 있었던 그 거적대기 하나를 자기 소유로 삼고 그렇게 삼십팔 년 이상 살아온 사람입니다. 여러분, 거적대기 하나가 자기 소유 전부이고 삼십팔 년 동안 그 거적대기에 누워있던 사람이었다면은 뭐 친구도 가족도 또 이웃도 모두 다 떠났지 않겠어요? 더구나 이 사람은 그냥 이름도 없어요. 그냥 삼십팔 년 된 베데스다 연못가의 중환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굉장히 하찮은 사람이었다, 비천한 사람이었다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바로 이 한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그 베데스다 연못까지 찾아가신 거죠. 어찌 보면은요, 예수님이 자기를 드러내시기 위해 가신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자기 병이 낫고도 자기 병을 낫게 하신 분이 누구신지 모르고 있잖아요. 기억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누구신지를. 사춘기에 접어든 그 아이들이 하는 말이 있죠. 그것이 뭐냐면은 부모님이 나에게 해준 게 뭐가 있냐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나에게 해준 게 뭐가 있냐고. 그런 말을 들을 때 이제 부모님들은 억장이 무너지죠. 어, 그러나 부모된 우리가 사춘기 아이들이 부모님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라고 할 때 어, 그렇게 너무 어, 서운해할 필요가 이제 없는 것입니다. 이제 왜냐하면은 자녀들이 생각하는 부모의 사랑은요, 전적으로 자기의 기억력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들이 생각하는 부모의 사랑, 이 기억력에 의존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말하던 이 아이들이요, 나중에 자기가 나이가 들고 이제 자식을 낳고 이제 기르면서 그제서야 부모의 사랑을 이제 깨닫게 되는 것이죠. 어, 나이가 들고 이제 결혼하고 자식을 잉태하고 난 다음에 자식을 십 개월 동안 잉태하잖아요. 그리고 자기의 생명과 맞바꿀 정도로 해산의 고통을 겪잖아요. 그리고 아이를 낳은 다음에 낮이고 밤이고 젖을 물려, 물려가면서 뭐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 뉘셨던 그 부모의 마음, 부모의 애씀, 이제 그거를 스스로 겪어보면서 아, 부모님이 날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이제 나중에서야 이제 자녀들이 깨닫게 되죠. 그러면서 자기가 기억해내지 못했던 바로 그 순간, 아, 이게 부모님의 사랑이었구나라는 거를 나중에 이제 깨달으면서 이제 부모의 사랑을 알게 되잖아요. 여러분, 이게 이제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와 무슨 상관이냐라고 이렇게 되묻던 사람들이 나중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아, 그 사랑이 나를 위한 사랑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제 깨닫는 순간 인생이 바뀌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깨닫지 못한다고, 기억해내지 못한다고 여러분, 우리가 닭을 칠 필요가 없고 실망할 필요 없고 낙심할 필요가 이제 없는 것입니다. 깨달을 날이 분명히 찾아오게 될 것이라는 거죠. 그때까지 우리는 사랑의 씨앗을 많이 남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삼십팔 년 된 이 병자를 예수님이 고쳐주신 사건, 이게 놀라운 것은 뭐냐 하면은 오늘 오 장 십사 절에 한번 보시면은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이 이제 나오잖아요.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세요. 그러시고 말씀하시죠. 보라, 내가 이제 나았으니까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그 다음 뭐라고 말씀하시죠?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병에는 많은 원인들이 있어요. 어, 세월이 지나면서 걸리게 되는 자연스러운 병이죠. 그리고 또 요즘처럼 이렇게 자연이 파괴되고 오염되면서 생기는 병이 있습니다. 또 성경에서 말하는 병은 영적인 병도 있고요. 또 반면에 요한복음 구 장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기 위한 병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성경에서는 병의 원인에 대해서 죄로 인한 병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아마도 예수님이 이 사람을 찾아가셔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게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이잖아요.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에게도 똑같은 말을 하십니다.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마라. 똑같은, 토시 하나 틀리지 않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그렇다고 본다면은 이 사람의 병은 죄로 인한 병이었을 거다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찾아가시잖아요. 뿐만 아니라 안식일임에도 핍박당할 걸 아셨음에도 예수님은 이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더구나 십칠 절에 보시면은 예수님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일한다, 일하시니 일한다 라고 하는 말씀은요, 과거형이 아닙니다. 이 일한다, 일하시니 일한다 라고 하는 말씀은요, 현재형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바로 이러한 죄인을 위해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가 이 삼십팔 년 된 이 병자가 이 병을 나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 너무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사랑받을 만하니까 사랑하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지도 못해요. 더구나 죄로 인해서 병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랑할 만하니까 우리를 사랑하신 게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오 장 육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가 연약할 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연약할 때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는 우리가 연약하다, 연약하다, 연약하니까 넘어지잖아요. 연약하니까 쓰러지고 연약하니까 상처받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연약하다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는 미숙하다라고 하는 의미죠. 미숙하니까 자꾸 실수하고 그렇게 우리가 넘어지고 죄짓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우리가 연약할 때인 겁니다. 그런데 연약하다, 우리가 연약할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 라고 하실 때 이 연약하다라고 하는 본래적인 뜻은 뭐냐 하면은 유아기 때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이 유아기 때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가 중요한 것은, 여러분, 유아기 때 사실은 부모는 그 자녀를 위해서 가장 애씁니다.
지난 주일날에도 우리 김수하 우리, 우리 자매가 이제 아들을 데리고 왔잖아요. 교회 왔는데 이렇게 보니까 아니 그렇게 끌어안고서 그렇게 그냥 이렇게 더운데 이제 다니는 걸 보니까 아, 이게 부모의 사랑이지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유아기 때 자녀를 위해서 기저귀를 갈아주고 그리고 젖을 먹이고 그리고 더워도 그렇게 끌어안고 포대기 싸고 다닐 때 자녀가 뭐 그걸 기억을 하기나 합니까? 전혀 기억해내지 못하죠. 실은 유아기 때 부모가요, 밤잠 설쳐가면서 그 자녀를요 매일 눈 맞춰가면서 이렇게 돌보잖아요. 그러나 그 유아기 때 부모가 자녀를 사랑했던 것은 자녀는 하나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가 연약할 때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는요, 기억해내지 못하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자기 몸을 버려 죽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는 누구예요? 로마서 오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해 죽으셨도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계십니다. 전혀 기억도 못하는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은 그를 위해 죽으셨는데 그는 누구냐 봤더니 경건하지 않은 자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은 우리를 향해서 사랑받을 만하니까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사랑이셨던지 사도 바울은 한 가지 설명을 바로 다음 절에 더 붙이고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로마서 오 장 칠 절에 보니까 바로 다음 절에 이런 설명을 붙이고 있어요. 그 설명이 뭐냐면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쉽지 않다는 말은 거의 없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안중근 의사가 붙잡혀서 그렇게 그가 죽임을 당할 때 뭐 누가 내가 안중근 의사 대신 죽겠습니다 하고서 자기 목숨 버려서 저분 살려달라고 저분은 의인입니다 했던 사람 있습니까? 없는 거죠. 주기철 목사님이 고난당하고 죽어갈 때에 누구 하나 내가 대신 죽겠습니다 한 사람은 없었던 거죠.
사도 바울은 말하는 거예요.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거의 없다. 뿐만 아니라 선을 위하여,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다. 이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다라고 할 때 용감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깊이 생각하지 않고 혹 죽는 사람이 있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깊이 생각하지 않고는 여러분 남을 위해 죽을 수 있습니다. 순간 기차가 막 달려오는데 아이가 거기서 갓난쟁이 아기가 오는지도 모르고 기차가 오는지도 모르고 거기 서 있어요. 순간 아, 저 아이 저러다 죽는데 아무 생각하지 않고는 뛰어들 수 있어요. 그런데 깊이 생각해 보면은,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아, 나도 죽는데? 그러면은 절대 사람은 못 뛰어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목숨에 관한 한 사람은 모두 이기적이기 때문에, 왜 목숨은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런 우리를 위해서 깊이 기도하시고 또 생각하신 이후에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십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자신을 내어 죽으신 그 바로 그 사람들, 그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죄인인 우리를 위해, 아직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또 로마서 오 장 십 절에 보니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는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사랑받을 만하니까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한 가지 결론에 이제 도달하게 되죠. 그것은 뭐냐 하면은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오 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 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여기 보면은 이 사람은 고난을 무릅쓰고 이제 예수님을 전해요. 그냥 누군지 모른다고 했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냥 모른다 그랬으니까 그냥 모르는 것으로 끝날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이 사람은 그렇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핍박하려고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예수님을 전하게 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이 사랑받은 우리, 주님의 이 놀라운 사랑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사랑의 빚만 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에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사랑을 받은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이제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의 종노릇하는 그런 존재였죠. 죄의 종노릇할 때 우리가 어떻게 됐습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죄에 묶여가지고 죄만 지었잖아요. 그냥 밥 먹듯이 죄를 지었습니다. 그게 죄의 종노릇이죠. 마찬가지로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유를 얻게 됐어요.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이제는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는 우리가 죄로 죄에 의해 종노릇한 것처럼 우리가 그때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늘 우리가 죄 짓고 살았잖아요. 그냥 죄에 매여가지고 그냥 죄를 밥 먹듯이 우리가 살았잖아요. 그냥 죄에 완전히 묶여가지고 붙들려가지고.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의 종노릇이다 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는요, 이제는요 사랑에 묶여가지고 사랑에 매여가지고 사랑에 붙들려가지고 늘 밥 먹듯이 사랑만 하라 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인 거죠. 이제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놀라운 사랑을 이제 받았어요. 오늘 우리는 참 놀라운 몇 가지 사건을 보게 됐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먼저 찾아가셨어요. 기억도 해내지 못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더구나 죄 가운데 빠져가지고 사실 이 사람이 죄 때문에 병이 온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서 용서하시잖아요. 이 놀라운 사건 있잖아요. 근데 더 놀라운 사건은 뭐냐면 이렇게 병에서 고침 받았는데도 유대인들은 안식일인데 이런 일을 하는 것은 옳지 않다 라고 하는 엄청난 놀라운 그런 반응을 보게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요, 여전히 우리가 죄의 종노릇 한다면 이것도 놀-, 놀라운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는요, 사랑으로 종노릇하면서 우리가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영적 자유함을 얻었잖아요. 그러면 그 육체의 그 자유함을 가지고 육체의 어, 종노릇할 기회를 삼지 말고 이제는 사랑으로 종노릇해라. 사랑에 매여 살아라. 사랑에 붙들려 살아라. 사랑에 붙잡혀 살아라. 쉽게 말하면 늘 밥 먹듯이 죄를 짓던 그 우리의 삶을 생각해 보면은 이제는 늘 우리의 삶이 늘 밥 먹듯이 사랑하며 살아라. 늘 사랑으로 사는 삶이 되기를 우리 주님이 원하신다는 거죠. 오늘 한날의 삶, 우리의 삶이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종노릇하면서 사랑으로 종노릇하면서 우리는 사랑의 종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